2026년 이제 또 소띠분들의 미리 또 알아보는 또 운세 또 편인데 과연 2026년에 소띠분들은 어떨 운세를 또 가질까요?
소띠분들 모든 띠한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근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음,
그래서 참고하셔서 가신다 그러면은 소띠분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조금 우직한 성격이잖아.
음,
전반적으로 다 보면은 굉장히 우직하고 이런 말들을 해요. 아, 소띠여서 일이 많나? 항상 어디 가도 나는 일거리가 너무 많아. 이럴 정도로 소띠분들이 약간 일거리가 많아요. 돈이 되든 안 되든 일을 많이 하는 띠 중에 하나가 소띠야. 근데 소가 항상 일을 많이 하는 건 아니야. 철만 바쁜 철에만 일 많이 하고 겨울에는 또 놀잖아요, 사실.
음,
근데 소띠분들이 약간 끈질기는 성격도 많이 가지고 있고 예민한 성격도 많이 가지고 있어.
음,
그래서 어떤 데는 욱하는 성질도 많이 가지고 있죠. 소띠는 끝까지 의리가 있는 그런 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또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소띠분들 한번 제가 잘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소띠 병오년 운세는 조금 예민해진다.
음,
예민해지고 약간 신경이 쓸 일이 많아. 그리고 사람들하고 약간 다툼이나 구설이 많이 생겨나오니까는 시비를 누가 건다 해도 조금 피해서 나가라.
음,
잘못하면 법적인 싸움까지 가고 고소하거나 문제가 생겨서 막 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투자, 투기 막 이런 거 하시면은 그냥 골머리만 쓰고 돈만 나가고 나한테 이득이 되지 않아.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을 갖다가 크게 펼치지 마라.
음,
크게 펼치면은 손해보니까, 크게 안 펼치면은 그냥 내가 무난하게 이어갈 수가 있는 거야. 만약에 취업이나 이런 거는 내가 큰 욕심을 내지 않는다면은 회사는 취업에 들어갈 수가 있는 시기에 지금 들어오는 거지. 연애적인 거는 조금 잘 안 되는 시기에 지금 들어와 있잖아. 연애적인 거는 잘 안 돼. 뭔가가 연애적인 걸 하면은 내가 그 상대를 잘 맞춰갈 수 없는 시기에 지금 들어오니까 연애는 그냥 연애로 끝내.
음,
결혼까지 가는 거는 안 되는 시기에 지금 들어와 있다.
아,
건강적인 게 있어. 건강적인 거는 예민하잖아. 그러니까 막 정신과 아니면 스트레스, 잠을 못 자, 수면제를 먹어야 돼, 막 이러는 상황이 오는데, 그거 하면은 그냥 계속 뭔가 꽂혀서 가는 거잖아.
음,
한 가지에. 그러니까 한 가지 뭔가 꽂히고 뭔가 끊어낼 수 없는 중독성을 가져가니까 안 먹는 게 좋아요. 97년 30살 먹는 정축생들, 승질이 급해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이 있어.
음,
조심해서 나가는 게 좋고, 재물적인 거는 그런 대로 괜찮아. 나쁘지는 않아. 내 직장에 정확하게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이고 사업적인 건 아니야. 연애적인 거는 결혼의 운까지 안 가고, 만약에 애인이 있다, 결혼했다 그러면 약간 이별수까지 가잖아. 그거 조심해야 돼.
음.
건강적인 건 큰 무리는 없어요. 취업적인 걸 한다 그러면 취업은 가능한 시기니까 취업은 해도 돼. 자, 자, 85년생 42살 을축생 나는 아, 이제 때가 왔어. 내가 뭔가를 해도 돼. 그러니까 뭔가를 저질러도 되는 시기는 들어왔는데 너무 성급하게는 가지 말고 5월달 넘어서 가서 뭔가를 하는 게 좋고, 신기는 애들이 신기가 더 발동하잖아.
아,
그러면 정신적인 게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하나는 좋은데 하나는 안 좋은 거야. 아, 일적인 게 돈은 되는 것 같은데 뭔가 날 스트레스 받고 문제가 생기는 건 또 들어와. 발작하기 전에 빨리빨리 뭔가 안 쳐.
음,
그러지 않으면은 병원 가는 신세가 또 되니까는. 자, 83년생 나고 54살 계축생.
네.
이게 예민함이 굉장히 많아, 계축생들이 진짜. 그리고 신경이 조금 예민하다 보니까는 뭐 14년부터 너 좋고 나 좋고 뭐 너하고 아니야 뭐 단절하거나 헤어지거나 뭔가 선을 확 그어버렸겠지.
음, 음,
그런 경우도 많고, 가만히 내가 잘해줬는데 배신당했어. 배신당해.
음,
뒤통수 한번 맞아야지 병원연은 무난하게 넘어가지. 뼈마디가 안 좋으니까 여기 아팠다 저기 아팠다 뭐 신경이 우리가 이제 아니 나 당결린 것 같아, 허리 아픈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조금 그런 쪽이 안 좋아지고, 호흡기 계통이 조금 문제가 되니까는 호흡기 이런 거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 우리가 유행병이라 급하게 병이 뭔가 나한테 빵 와서 아프다. 이런 상황이니까는 많이 금전적인 게 어려웠잖아요. 병원연에는 그래도 조금씩 풀려나가니까 을사년보다는 훨씬 나아.
어,
근데 5월달, 6월달 이제 넘어가면서 요때 약간 구설이나 문제가 약간 생기거나 신경전이 조금 벌어질 수 있으니까 이것만 조심해서 가시면 됩니다. 자, 신축생들 66세 나고, 신축생들이 에이 조금 이런 게 있어. 아예 달리는 말에 뒷발에 치인다. 달리는 말에 뒷발에 치면은 내가 어디 아프겠지. 이럴 때는 어떻게? 머리 숙여 자중해서 가만히 있어라.
아,
크게 벌리지 말고 크게 뭔가를 저지르지 않으면은 무난하게 가는 시기야. 아니면은 뭐 고소동하고 사고 나고 문제되고 내 건강적인 게 안 좋아지는 거잖아.
음,
근데 이동은 들어와 있으니까 이동은 변화수. 이동이 뭔가 되겠지. 이동은 하셔도 돼요. 이동하셔도 뭐 큰 무리는 없으니까. 자, 49년생 나고 78세, 기축생 나죠. 기축생들도 굉장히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을사년에 뭔가 여기저기 일은 터져나오는데 되는 거는 별로 없었다.
음,
78세에 뭔 일을 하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뭔 일들을 하십니다. 78세에 뭐 일을 안 하겠어.
음,
근데 약간 가면서 이제 문제가 약간 생겨나잖아요. 장이나, 또 위나, 또 갑자기 내가 뭐 대장암이 왔어요. 뭐 위암이 왔어. 이렇게 급하게 뭔가 병이 나한테 올 수도 있으니까는 자칫 잘못하면은 내 부인이, 아니면 내 옆 사람이, 내 남편이 그냥 북만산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상에 상까지 약간 낀다 그랬으니까 이런 거 약간 신경 써서 이제 보시면 되고, 금전적인 거는 그래도 조금씩 흘러가기 시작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돈이 확 생겼다, 확 무너졌다 이래. 그러니까는 78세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건강 잘 챙기시고 내 자손들 잘 되게 조금 하시는 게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소띠분들 병오년이 조금 불안정하시죠. 더 궁금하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상담 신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병오년 조심조심 넘어가셔야지만 말의 뒷발에 차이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머리 숙여가는 해운년이니까 병오년 자중하시면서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